좀 거대 담론을 한번 저희가 한번 던져볼까요? 문 대통령이 10년 전 김정일의 추억에 스스로 갇혔다 물음표를 한번 달아봤습니다. 휴가 중인 문재인 대통령, 지금 내후 외환입니다. 먼저 안쪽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엄중한 시기에 국방장관의 오락가락 발언이 지금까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대통령께 전면적인 사드 배치를 건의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임시 배치하는 것으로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도대체 임시 배치란 게 뭡니까?
이거는 레드라인을 너무 빨리 넘었기 때문에 임시적으로 배치를 해놓고 환경영향평가를 해본 결과 딴 위치가 더 낫다 하면 더 바꿀 수도 있고,
네.
성주 골프장에서 완전히 다른 지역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까?
그걸 완전히 성지해서 다른 데로 옮기는 게 아니라 환경영향평가를 하다 보면 위치가 이런 데 이런 데서 중복되고 안 좋다 하면은 그 내에서 조정을 한다는, 예, 그런 의미입니다.
그 안에서 바꾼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북한의 기습 도발 관련해서 문 대통령과 청와대 반응 그리고 송영무 장관의 오락가락 해명 얘기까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인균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먼저 지금 방금 전에 쭉 들으셨던 송영무 장관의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현정 의원.
네.
글쎄요, 파장이 좀 클 만한 발언들을 쏟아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송영무 장관이 인사청문회 할 때 아마 제가 이 자리에서도 좀 부적격이다라고 뭐 그런 이제 평가를 좀 제가 내렸었는데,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개인적인 문제가 있지만 사실 국방장관의 업무를 하기에는 상당히 좀 여러 가지 능력이나 여러 가지 면에 좀 미흡하다라는 점을 이제 지적을 한번 한 적이 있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사실 어제 제가 국방위원회 회의를 보고 이제 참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굉장히 중대한 사안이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가 미칠 수 있는 영향이 굉장히 큰 사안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사드 같은 문제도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NSC에서 전격적으로 임시 배치를 결정을 했고, 지금 뭐 주변국의 분위기 자체가 지금 시시각각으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국방장관의 말 한마디가 상당히 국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어제 이야기를 보면 송영무 장관이 본인이 한 이야기를 본인이 무슨 의미인지를 잘 모르신 것 같은 솔직히 느낌이 들었어요. 아니 사드가 지금 성주 골프장에 다 배치가 되는데 다른 지역에 갈 수가 있다? 지금 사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날리고 그 수천억을 들여서 롯데하고 부지를 교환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그걸 다른 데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이 문제 또 다른 데 어디로 간다는 이야기입니까? 또 그걸 뒤늦게 이제 그 안에서 배치한다는데 그 안에서 배치하는 거야. 그게 뭐 골프장 뭐 1번 홀이나 8번이나 뭐 비슷비슷하지 않습니까? 그걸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인데. 그러니까 이런 어떤 사소한 문제까지도 막 속보로 나올 정도로 이렇게 막 말을 바꾸는 걸 보면서 아, 이 너무나 불안한 게 아니고 오히려 여당 의원들이 더 우려스러워서 자꾸 말을 갖다 뭐가 좀 교정해주고 하는 이런 모습을 연출을 했는데, 상당히 엄중한 시기에 참 국방장관이 좀 말 바꾸기를 한다는 게 굉장히 좀 걱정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솔직히.
예, 저는 또 이런 의문이 드는 게 청와대와도 긴밀하게 소통이 되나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게 분명히 청와대에서는 뭐 레드라인 임계점에 닿았다라는 표현까지는 했어도 이 송 장관은 아예 넘었다라는 좀 위험한 발언을 했더라고요. 또 소통이 안 된다고 봐야 되나요?
네, 뭐 소통이 안 된다고 할 수는 없고 그 표현의 차이라고 봅니다. 레드라인 임계점에 다다랐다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인 수사일 수가 있고 또 이제 송영무 장관은 이제 그 어떤 그 군을 지휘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떤 그 우리가 군사적 충돌에 대비해야 한다라는 그런 어떤 차원에서 이야기를 한 것 같고, 방금 이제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제가 드리면, 저는 뭐 대충 지금 분위기를 조금 감지하고 있는 차원에서 좀 드리면 좀 그 여러 가지 딜레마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제 지금 그 일반 환경 영향 평가를 들어가잖아요. 그것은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사드 배치를 거기다가 안 할 수 있다라는 전제를 하고 일반 환경 영향 평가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일반 환경 평가를 하는 것은 미국에 대한 대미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국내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인데, 미국에 대해서는 대미 어떤 협상력, 지금 그 탄두 중량 늘리는 문제, 앞으로 또 방위비 분담금 문제, 그리고 원자력 폐기물 문제, 여러 가지 지금 미국과 협상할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협상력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럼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사드 배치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조금 delay를 하면서 정당성을 확보한 차원에서 delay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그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어떡할 거냐?
알겠습니다.
그럼 옮겨야지. 이것은 그냥 정답이죠. 그러나 옮기지 않는 것이 또 다른 숨어있는 정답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다 배치해야지. 근데 또 그 소규모 영향평가를 해보면 전자파가 검출이 별로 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신 대표님, 이제 말씀 끊어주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 수장이 조금 용어 선택을 청와대랑 또 온도차를 맞추면 저희 같이 군사 지식이 많이 없는 사람들은 덜 불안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게요.
네, 이제 아마도 지금 이분이 이제 국방부 장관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국회에 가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자신의 어떤 그 무골적인 측면이 조금 강조된 그런 측면이 있나 봐요. 아직은 정무적인 감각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정무적 감각이 부족하다. 송영무 장관은 이 환경영향평가 결과, 그러니까 사드 전자파가 검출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 목소리 들어보시죠.
소규모 영향평가할 때 전파 그 영향은 거의 없다. 그러면 아예 그냥 무시하고 바로 하면 되지 않겠느냐. 근데 그것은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걸 안 해보고 나서 전자파가 있다 없다 얘기하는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는 이런 영향이 없습니다 하는 것을 주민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국민들께 말씀드리고 반대 시위단체에서도 말씀을 드려서 협조를 구할 예정입니다.
예, 뭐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고 시위 단체에게 말씀드리겠다고 말하고 있는데 정작 청와대에는 보고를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보고를 안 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모르겠고요. 지금 전자파가 있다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이 성주 골프장에 대한 전자파가 있다 없다를 조사를 이미 마쳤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기존에 괌에 두 번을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도 아오모리, 교토 여기에서 다 또 환경영향 평가를 했거든요. 따라서 그 전례를 비추어 봤을 때 전자파의 영향이 크게 없을 것이다라는 것은 작년에 이미 우리가 여기에서 수많은 토론을 거쳐서 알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걸 송영무 장관도 알고 있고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드 배치할 건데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한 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제 국방위 분위기가 물론 뭐 신 대표님 의견도 뭐 일리는 있습니다만 양 박사님, 여당 의원들이 수습하느라 좀 급급해서 글쎄요, 지금 뭐 국방부와 청와대 간의 소통이 잘 되고 있는데 소통뿐만 아니라 좀 불안하니까요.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또 나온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 문제를 그 오락가락 한 거죠. 배치 지역 옮길 수 있다 했다가 성주 내에서 골프장 내에서 옮길 수 있다.
그렇죠.
그다음에 그 발사대 사기를 그 임시 배치 했는데 그거를 그 국민들이 원하지 않으면 저 처리할 수 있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두 가지가 상당히 EU 국방 정책이나 그다음에 대북 대미 정책에 있어서 엄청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발언들을 했거든요.
예.
저는 대부분 우리 개그를 보면 실력 있는 개그맨들은 애드립을 잘 칩니다. 그죠? 그리고 흐름 속에서 애드립을 툭툭툭툭 치는데, 예, 이 송영무 국방부 장관 같은 경우 이러한 그 질문들에 대해서 충분히 내부에서 리허설을 하고 나와요.
오늘 비유를 많이 하시네요.
능력이 없으면 그 원래 답안지대로 시나리오대로 읽으면 돼요. 그런데 자꾸 애드립을 치다가 지금 이렇게 국민들이 불안해한다라는 겁니다. 괜히 안 들어야 되는 문재인 정부의 그 국방 외교 정책이 오락가락하는 것 아니냐라는 비판까지 비화될 수 있도록 국방부 장관의 말실수들이 계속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답안지대로 시나리오대로 읽는 게 낫지 자꾸 애드립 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 뭐 제안을 하신 겁니까?
예.
네.
예, 뭐 이런 와중에 좀 분위기를 바꿔서 문재인 대통령 지금 휴가 중인데요.
네네. 네. 네네.
오늘 오전에 사진 한 장이 공개됐어요.
그렇죠.
오전에 등산에 갔다가 이렇게 시민들이랑 사진을 찍어 올렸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문 대통령의 저런 어떤 소통 행보, 저기 보니까 평창 오대산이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은 이번에 그 두 군데를 간다고 이미 공언하지 않았습니까? 평창을 가고 그다음에 진해를 간다. 그런데 앞에 부분은 사실은 이제 올림픽의 열기를 좀 더 띄우겠다. 그러니까 이 평창이라는 올림픽 하는 근거지에 이런 오대산도 있다. 이런 어떤 모습도 보여주시려고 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진해에서 해군 기지 내에서 아무리 휴가 중이지만 이런 엄중한 상황을 직시해서 언제든 이 서울에 있는 국방 책임자들과 화상회의도 할 수 있다.
예.
이 두 가지를 함께 보여주시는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우리가 이 방송의 분위기도 한번 보시자고요. 보면 이 국방부 장관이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면서 사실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안 들어도 될 오락가락 이라는 어떤 표현을 하셨는데 지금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예.
국방부 장관의 저 발언 몇몇 발언들 때문에라도. 그럼 이런 분위기 속에서 사실은 저는 처음에 평창의 그 이 스키장의 타워 올라가셨더라고요. 그 장면까지는 저는 네네.
저 지금 화면에 나왔어요.
그 장면까지는 아, 평창 올림픽 그 열기를 북돋우시는구나라고 느껴지지만, 그러나 이제 오늘까지 저렇게 계속 소통 행보의 그런 어떤 그 모습을 계속 이 언론에 흘리는 것은 좀 과유불급 아니냐. 첫 번째는 어쩔 수 없었다. 그러니까 평창도 뛰어야 되고 또 이 휴가 일정 해야 되고, 그런데 지금부터는 조금 더 진중한 모습을 보이시면 어떨까. 휴가 중이시더라도 지금 좀 전에 어떤 장면들과 지금 대통령 혼자 저렇게 완전히 그 이 시민들과 함께 하는 장면과 좀 오버랩되는 것이 매치가 안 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휴가 중이시지만. 그래서
근데 잠깐 사실관계 확인하자면 저 지금 보시는 저 사진은 이제 언론에 청와대가 먼저 공개한 게 아니라 사진을 같이 찍었던 분들이 SNS에 올린 다음에 청와대가 또 뒤늦게 공개를 하긴 했더라고요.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저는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청와대 이번에 한 3개월, 2개월 한 며칠 동안 굉장히 치밀하게 사실은 전략을 짜고 있다. 그러니까 이미지에 대해서 이 하나의 어떤 사진들, 그리고 그걸 소통하는 방식, 지금 보시는 장면들이 모두 다 시민들의 사진은 아닙니다. 이 사진들 중에는 지금 청와대에서 보이고 있는 사진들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청와대에서 일부러 지금 그 SNS나 혹은 그 청와대 그 홈페이지에 띄우는 장면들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이 사진들은 지금의 상황에 조금 걸맞지 않지 않느냐 싶습니다.
예, 이현정 의원님.
네.
그런데 뭐 오락가락 송영무 장관 얘기도 했지만 문 대통령도 이 사드를 외교 카드로 활용하려고 했는데 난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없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또 그 얘기가 도마 위에 올랐어요.
그렇죠. 사실 이제 사드 문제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외교적인 상황 자체 어차피 이거는 뭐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미국의 요청이 있지만 그러나 이걸 도입하는 절차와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외교적 카드로 쓸 경우에 충분히 우리의 여러 가지 외교적 이득을 볼 수 있었다. 아까 이제 신 대표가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지금 사실 미국과 협상해야 될 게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미사일 뭐 사거리 이제 늘리는 문제라든지 또 방위비 분담이라든지 많기 때문에 사실 이것 자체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었는데 불구하고 박근혜 정부가 너무 빨리 그 어떤 절차를 무시하고 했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봤다라는 측면이 지적됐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TV 토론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4월 28일 날 대선 TV 토론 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 문제를 지적을 했었죠.
예.
결국 이제 우리가 행사할 수 있는 외교적 카드를 사실 잃어버렸다, 박근혜 정부에서. 그렇기 때문에 뒤늦게라도 이거는 사실은 이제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해야 된다. 그래서 국회 비준 이야기를 했었는데 문제는 지금 청와대가 아마 이런 거 한 적이 없다라고 이제 해버리니까, 물론 뭐 이 이야기를 한 분이 과연 이제 문재인 대통령 이야기를 다 팔로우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예, 다 듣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충분히 국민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그런 것들이 다 사실 그때도 좀 논쟁이 됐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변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북한이 저렇게 ICBM 쏘는 상황에서 어떡하겠습니까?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충분히 저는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국민들도 그런 부분을 저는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부분, 외교카드로 말한 적이 없다, 쓰겠다고 말한 적이 없다라는 게 어제 청와대 고위 관계자의 말이었는데, 하지만 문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런 말 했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사드 배치에 대해서 무조건 다 찬성이라고들 해버리니까 이렇게 이제는 비용도 부담해라 라는 주장이 나오게 되고, 그다음에 한미 FTA도 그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행사할 수 있는 하나의 외교적 카드였지 않습니까? 대미 협상력을 완전히 떨어뜨려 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물론 뭐 아까 이현정님 지적하셨습니다만 상황에 따라서 뭐 입장은 바뀔 수 있습니다만 저것도 널뛰기 외교다, 조금 뭐 아마추어 외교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 청와대 관계자가 지난번 대통령 선거 과정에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 후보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못하고 그 이야기를 했던 실수들은 분명히 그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널뛰기 외교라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널뛰기 외교라 하면 사드를 배치하겠다. 그다음에 아 못하겠다. 또 아 하겠다. 이런 본류가 흔들릴 때 우리는 널뛰기 외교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대중관계를 그 극도로 진전시키겠다. 그다음에 갑자기 대미관계를 중심에 두겠다. 그랬다가 또 대중관계를 진전시키겠다. 이렇게 하는 중심축을 놓쳤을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널뛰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나 청와대 관계자의 대통령 외교카드 상실이라는 부분들은 계속해서 실수거든요. 아주 작은 실수란 말이에요. 이런 실수를 가지고 외교 전략에 있어서의 널뛰기라고 이야기하는 건 과하다라고 이제 보는 건데, 이러한 과함들이 계속해서 국민들에게 불안을 느끼게 하는 요인은 분명히 있다. 큰 기류와 본류가 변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다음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침묵해야 되고 절제해야 되는 시점에 국방부 장관과 청와대 관계자들이 제대로 파악하지도 못하고 툭툭 애드립을 치면서 결국 이러한 것들이 언론에 의해서 지적을 받고 언론에 의해서 사설로 또는 칼럼으로 또는 이러한 평론으로 오락가락을 이라는 표현을 계속 들으면 이건 국민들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나 그다음에 청와대 외교 관계자들의 제대로 된 대응을 잘못했던 부분이고 실수라는 부분 그리고 절제해야 되는 부분들을 꼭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돌아가는 분위기가 여당, 특히 여당이 곤혹스럽긴 마찬가지일 텐데 여당 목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사실은 저희도 곤욕스러움을 고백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군사적 조치를 하다 보면 당연히 어떤 한 지역, 특히 성주 같은 경우에 불가피한 피해라고 할까요? 지역의 민심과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거든요. 저희 당 차원에서도 방중당을 결성하거나 또는 추가적 조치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뭐 사드로 지금 국내 상황이 만만치 않은데 이런 와중에 중국 열병식에서 사드 레이더를 무력화할 수 있는 무인기를 공개했다. 뭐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무인 공격기를 공개했는데 지금 화면에 나온 저거죠.
저거다네요.
저 무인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일단 쏩니다. 그 상대의 레이더가 있음직한 곳에 일단 쏩니다. 그러면 이제 레이더가 항상 켜져 있는 것이 아니고 위협이 감지되면 이제 켜지는 레이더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레이더 전자파가 딱 나오면 그 레이더 전자파를 향해서 돌입을 해서 저게 무인기면서도 폭탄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레이더 전자파, 즉 레이더 그 출력을 내는 그 전자파의 즉 레이더를 향해서 돌입해서 그냥 스스로 자폭하는 거예요.
아, 어,
그런 무인기인데 저는 이제 중국의 언론이 조금 오버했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게 이제 사정거리가 한 200여 킬로밖에 안 돼요.
예.
음,
그러면은 만약에 성주에 있는 우리 사드를 공격하려면은 최소 충청도 정도는 중국이 점령한 후에 <laughs> 저걸 쏴야
아,
예.
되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저거 우리나라도 있어요. 우리 군도 가지고 있고 아주 많아요. 예, 많은데 많습니다.
아, 우리 군도 저걸 갖고 있습니까?
네네, 아주 많이 있고. 왜냐하면 북한은 레이더 기지, 미사일 기지를 공격해야 되니까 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전혀 뭐 새로운 무기는 아닌데 저것을 중국의 그 언론이 조금 과장해서 보도를 하는 바람에 이게 정말 대단한 어떤 신무기냐라고 생각하는데 저걸 가지고 우리와 중국이 만약에 국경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우리 국경 지역에 있는 레이더는 중국이 공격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나 사드 기지를 공격하기에는 사정거리가 턱없이 짧다라는 겁니다.
어,
그럼 짧게 하나 보면, 왜냐하면 저는 처음 알았어요. 우리 군도 갖고 있는지.
있죠.
그러면 중국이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사드 레이더를 뭐 순식간에 무력할 수 있다.
예.
이거는 엄청난 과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모르고 한 소리든 알고 했으면 엄청나게 거짓말을 했던 뭐 그렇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저거는 이제 그렇게 크게 불안에 떨진 말아도 되고.
그래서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신인균 대표의 말까지 들었습니다.